여러분들 좋아요, 구독하기 한 번씩 눌러주세요. 진짜 안 죽네. 아, 얘들이 왜 안 죽나 했더니 힘포션 안 빨았군. 예! 뭔 말이씨. 골렘 진짜 세. 진짜 한 대만 죽어 진짜. 들어와. 들어와. 뭐야? 아! 걸려. 아, 이 정도 됐어. 아, 철 육십 세트. 아.
나 밤 됐다.
응?
밤 됐다고.
님이요? 저 방 안 됐어요.
아침으로 만들었다 밤으로 만들어.
어, 여기 집에 있어.
빨리.
못 만들어 그렇게 해. 그냥 참아, 이 새끼야. 어? 내놔, 임마.
죽으려고 하는데 왜 자꾸 때리냐고!
짤. 아, 아, 아. 두 개 남았다. 나!
오!
에메랄드 내놔라고! 어.
안 먹었다!
저도 템 안 먹었어요. 빨리 와요. 마이크 안 들려요. 빨리 가져가세요. 얼, call me baby, call me baby, call me baby. 아, 템 먹고 싶구만. 아, 템 먹고 싶구만. Call me baby. <laughs> 망청이래요. 망청이래요.
벌금 줘.
싫은데.
그럼 나도 죽여야 되는데.
니, 니 잘못인데, 뭐. 나가. 돌이킬 수도 도망쳐야 된다고 생각했을 때. 쳐들어오면 어쩔 수 없이 저 죽여야 합니다, 형님.
안 들어왔어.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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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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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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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나, 나. 나한테 이런 이유가 뭐지? 아이, 농사나 지어볼까잉?
아저씨!
왜?
거기서 그러지 말고, 우리, 우리 협조를 합시다.
싫어.
아이, 돈 줄게. 에메랄드 여섯 개 있어요! 아이, 왜 이래, 총각. 우리 이런 사이 아니었잖아. 응? 우리 이런 사이 아니었잖아. 자꾸 내 집 앞에서 행포 부리면 내가 너 달려가 죽인다.
죽여봐. 어. 이씨, 한 대치면 죽는 거 알아.
몰라! 모르니까 까불지!
너 죽, 너를 죽였으니까 나도 죽여야지.
하지마! 하지마! 싫은데. 그건, 그거는 제가 실수로 죽인 거 아니니까 내가, 어?
아니, 자기가 겁나,
네! 저 버그 알았어! 이거, 이거, 이거.
그렇게 하면 안 돼.
뭐요? 님도 해요. 아, 나 진짜.
그리고 난 여기, 여기 옆에도 있, 있는데. 애도 없지. 개새끼. 미쳤네, 씨.
멈춰, 임마. 이런 거 원래 이렇게 사기를 치라고 있는 거야? 어? 아직 세상 살지 못해!
나 아까 그래도
너 그렇게 착하게 살다가 세상 망해.
싫어, 이 새끼야.
뭐가 싫어야. 그렇게 착하게 살다가 망한다고, 인생. 사기를 칠 줄 알아야 돼, 총각. 사기를 칠 줄 알아야지 이걸 할 수 있는 거야, 총각. 사실 참, 어? 그렇게, 그렇게 순수해가지고 세상 어떻게 살아가려고.
네 얼굴.
내 얼굴이 뭐, 잘생겼어? <laughs>
못생겼어, 네 애미.
우리 엄마 뭐. 우리 엄마도 강아지! <laughs>
좀비 소리 나는데.
뭐, 활을 얻었어. 여기까지입니다. 랄랄랄랄라. 욕하시면 안 된다고요.
욕 안 했어요.
돈, 좀 돈을 이렇게 챙겨놔야 됩니다. 아, 챙겨놔야 됩니다. 랄랄라. 자, 이제부터 템 먹어도 상관없습니다. 검 빼고는.
이 때문에.
랄랄랄랄랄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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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송합니다. 제가 실례를 했습니다. 죄송합니다. 물 필요한데, 물? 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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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 농사할 때 물이 필수죠. 지금 녹화 시간 몇 시인지 체크한 다음에 오 분이라는 걸 알고서. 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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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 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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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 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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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 아, 이놈의 문신 좀 지금. <laughs> 아,
참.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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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하면 안 돼. 이렇게 하면 안 됩니다.
부자도 치고, 개새끼.
라라라라라. 삽 필요해, 삽, 삽. 호이짱? 호이짱!
오지마.
아니, 호이짱.
예.
님은 이거 안 해요? 농사 안 해요?
안 해.
왜요?
돈도 없다고!
오늘 호이님이 화나셨습니다, 여러분들. 어, 제가 아까 상점에서 죽여서 어, 호이짱 미안해. 제가 내가 아까 상점에서 죽였거든요. 너무 싸가지 죽길래 제가 이렇게 탁 치니까 죽, 죽더라고요. 제가 그만큼 센 사람입니다.
한 칸 남았어, 병신 새끼야.
그러니까 한 칸 남았다는 걸 나한테 알려줬었어야지. 멍청아!
아, 잠깐만.
제가 못 들었습니다. 죄송합니다. 아, 내, 내 청각에 장애가 있어서, 아, 아, 내 귀가, 예. 오늘부로 귀 파도록 하겠습니다. 아, 형님, 아, 귀 파도록 하겠습니다.
저 새끼 때문에.
아, 형님, 죄송합니다.
그것뿐만이 아니라, 지금 에메랄드 열 개,
형님! 죄송합니다. 죄송하다고! 죄송하다고! 받을 줄 알아야지! 미안하다고! 어? 미안하다고!
지금 원래 나 에메랄드 열 개는 지금 있어야 된다고.
뭐 개똥까지 줘?
아까 니가 다 처먹었잖아.
뭔 소리야? 원래 그렇게 먹고 사는 거예요. 네? 저 비겁한 사람입니다.
그리고 너 죽이면, 어, 보상 내야 된다면서.
그건 상점에서 죽였잖아요. 그리고 모르고 죽인 거고 일부러 죽인 거면 몰라도 모르고 죽였잖아요.
일부러 죽이자.
주먹으로 톡 치니까 죽더만. 그래서 죽여서 그러니까 한 번밖에 안 맞았어요.
한 칸 남았었다고 몇 번 말해.
한, 한 번밖에 없더라고.
상점에서 한 칸밖에 없다 때리지 마라 이렇게 말했는데 진짜.
아, sorry, I can't erase. 어, 이제 기분 푸세요.
싫어.
안 풀면 죽여버릴 겁니다. 죽이고 벌금 내고 씨앗! 근데 씨앗이 없어요, 여러분들. 농사하려고 해도 씨앗이 없어요. 아니, 당근 씨앗을 줘야지, 미친놈이에요. 이렇게 해가지고. 씨앗도 사야 되는 거 아니겠지, 설마? 아우, 아, 길을 어, 눈가를 어디다 끼고 다니는 거야, 이 골렘 자식! 골렘 이 자식, 눈가를 어디다 끼고 다니는 거야?
야, 건축더미 파는 거죠? 야! 야!
어.
건축더미 파는 거지?
네, 콘택트는 파는 겁니다. 님이 파는 거.
파면 얼마예요?
몰라요. 일단 팔아보세요. 에메랄드 하나일걸요? 고추더미 하나에. 아! 죽였다.
나, 나 헛간에다 미, 미, 넣, 넣었는데?
네네네.
그거 부셔야 돼요?
헛간에다 밀려? 그거 부숴야 되죠. 근데 헛간에 있는 밀을, 헛간에 밀이 막 이렇게 하나 있으면요.
네.
님의 레벨이 하나씩, 아, 인챈트 두 개 하나 줘요. 다음에 줄 때.
쓰레기네.
어?
레벨 일 하면 레벨 이 되면 그거예요? 그거예요?
레, 레벨 십 되면 공, 레벨 그 이십 되면 공짜로 그거 주는데?
아, 레벨 이 되면.
레벨 이 되면 뭐요?
레벨 이 되면 검줘요?
아니야, 아무것도 없어요. 레벨 삼십 돼야지 이 단계 레벨 공짜로 줘요. 공짜로. 돈 안 받고도 그냥 공짜로.
그냥 그냥 돈 버는 게 낫겠다.
그러니까요. 그래서 쓰레기 나는 거예요. 근데 이 레벨 검이 에메랄드가 백 개라서 그냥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아, 힘 포션 먹고 때리고 싶다.
랄랄랄랄라 랄랄랄랄라.
이거.
어, 아저씨 미안해요. 아저씨 미안해요. 아, 골렘이 때렸어! 아! 왜지? 골렘 팔 휘두르지 않았는데 왜 때렸어요? 누가 때린 거지? 난 세 칸 남았어. 뭐지?
나나나나나.
아, 나나나나나. 누가 때렸어요, 호이님?
제가요.
이 쌈바가지 없는.
아.
아, 배고파.
와, 풍년일세!
왜요? 그렇게 돈이 잘 벌립니까?
먹지 마.
안 먹어, 안 먹어.
갇혔어!
대하고서 이씨, 철 하나 이렇게 딱 하면 오케이. 에메랄드.
이건 철 몇 개, 그거 몇 개 있어요?
야, 에메랄드요?
네.
아홉 개요.
저 십오 개 있어요.
너! 너 대단! 대단한 새끼구나!
제가 건초더미 팔았어요.
건조되면 몇 개 벌었어요?
십오 개.
그래서 돈 많이 벌지, 임마. 건조되면 그런 거 다 어디서 났어?
집에 있는 거 캤어요.
싸빠가지 없는. 나 네 개밖에 없었는데.
그래요?
어?
저기요, 들어와, 들어올게요. 잠깐, 일로 와보세요.
아, 뭐, 건조더미
저 여기 있어, 저 여기 있었어요.
팔아야겠네. 네?
한, 여기, 여기 좀 많았어요. 여기 있었어요, 여기.
네. 근데 들어오시면 안 돼요.
들어온다고 말했잖아요.
들어오면 돈 내놔야 돼요. 제가 허락해도 안 해요.
저런 게 하나를 주겠어.
삐삐삐삐. 아, 나도 건초더미 팔아야겠네. 건초더미 어디서 팔아요? 여기서 파나?
여기.
어디? 여기 밀이라고 써있는데?
예, 건초더미.
님, 저, 저 버그 알았어요.
뭐야? 자, 시간, 시간 체크. 어?
와!